처음으로 특검 조사실에 앉았습니다. 김건희 씨 손엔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구속 전과 달리 진술 거부권을 썼습니다. 그중 하나는 귀금속을 비롯한 뇌물 혐의입니다. 나토 순방 때 행정관들이 예쁘셔서 장신구 안 하셔도 될 것 같다고 말렸지만 김건희 씨가 빌렸다고 하면 된다고 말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이 년부터 빌렸다는 논리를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구속 뒤 첫 조사는 짧게 끝났습니다. 김건희 씨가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권 내내 김건희 여사와 각별한 관계를 이어온 서희건설 측이 왜 갑자기 자수한 건지 궁금증도 커지고 있습니다. 수사에 적극 협조하면서 특검이 이 사건을 금품 제공자에 대한 처벌 조항이 없는 알선 수재 혐의를 적용하기를 기대하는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이 내용은 조윤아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이봉관 서희건설 회장은 지난 십일 일 서희건설 본사 등을 특검이 압수수색하자 곧바로 자수서를 제출했습니다. 서희건설 측 수사에 협조한 건 목걸이 제공 등에 대한 처벌을 피하기 위한 전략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특검이 서희건설 본사 압수수색 영장에 적용한 혐의는 뇌물죄인데 뇌물죄의 경우 받은 사람과 준 사람을 모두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뇌물 혐의가 인정되면 김건희 여사뿐 아니라 이 회장도 처벌을 피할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특검이 이 사건에 알선수재 혐의를 적용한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공무원 직무에 관한 사항의 알선에 관하여 공무원이 아닌 사람이 금품을 받은 사건에 적용할 수 있는 알선수재의 경우 받은 사람만 처벌하고 준 사람은 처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회장은 진보 성향의 거물급 전관 변호사를 선임한 걸로 알려졌는데 이 역시 특검에 적극 협조하면서 알선수재 적용을 기대하기 위한 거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하지만 특검은 현재로선 뇌물죄를 적용해 수사하는 것이 적절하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봉관 회장 사위를 국무총리 비서실장으로 임명한 사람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고 이 회장 일가가 윤 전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됐으며 서희건설 본사 건물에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후보 캠프의 비공식 선거 사무실이 있었다는 점 등을 비춰볼 때 서희건설 측 금품 제공을 공무원인 윤 전 대통령이 인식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뜻입니다. 서희건설 측은 자수서 제출 경위를 묻는 질문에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법정에서조차 거짓말을 하는데 결정타는 역시 서희건설 음. 이봉관 회장의 자수서, 그다음에 실물 반클리프 목걸이,
음.
야,
그리고 가짜하고 진짜를 동시에 재판부에 냈다는 거잖아요.
냈다는 거죠. 예.
저는 이게 완전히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 특검의 전략.
예, smoking gun이죠.
어, 완전히 히든카드 쫙! 이거는 몰랐을 것 같아요. 김건희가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이 이거를 폭로하고 뇌물을 쌍벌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예, 이제 준 사람도 받은 사람도 동시처벌해서 이러진 않을 거라고 믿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laughs> 자수서를 내버린 거죠. 어떻게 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특검이 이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특검이 열심히 했으니까 도왔겠지만은 결정적으로는 이봉관의 자수서가 없었다고 한다면은 이런 결정적인 구속의 장면이 일찍 그려지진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결국 이봉관 회장이 왜 자수를 했을까?
음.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는 너무나도 법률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 같다. 결국은 만약에 이 상태대로 모조품이 실제로 진품이 존재하는 사실이 밝혀지고 그 공여자가 그 이봉관이라는 사실이 스스로 밝히지 않은 상태의 특검 조사로 드러났다고 한다면 이봉관이 먼저 구속됐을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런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스스로가 자수서를 내고 심지어는 자신의 맞사위인 박성근이라는 사람을 위해서 인사청탁까지 했다는 시인까지 하지 않습니까?
음.
그 얘기는 뭐냐면은 나는 모든 것을 털어놓겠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정상을 참작해서 나는 구속시키지 말아달라.
네.
<laughs> 이런 식의 호소를 한 것이고 특검은 기회를 잡고 실제로 김건희의 거짓말을 입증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결정적인 특검 수사에 기여를 함으로써 본인의 죄를 덜기 위한 면책 행위를 했다.
음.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도 가족 관계들을 그려보면 집안에 막내딸은 검사 출신인데다가 첫째, 둘째, 셋째, 사위가 다 판검사들로 구성되지 않았습니까?
네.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정말로 좋은 법조인들을 집에 두었다.
<laughs> 법조 가족이다.
이런 굉장한 기여를 한 것 같다.
예, 법조 패밀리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런 결단이 없었다고 한다면 이봉관 개인이 다른 행위를 했다고 한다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가능성이 높았다고 보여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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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보니까 세 딸 가운데 둘째 딸도 서울대 법대는 아니에요. 딸이 둘 다 다 서울대를 나왔는데 막내 딸이 좀 더 똑똑한 것 같아. 검사가 된 딸이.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버지 앉아봐. <laughs> 이거 세게 가는 거야. 우리 이거 큰일 나.
음.
회사도 망하고 아버지도 망해. 그러니까 다 자수서 쓰고 정리합시다.
네.
이렇게 한 게 아닌가라고 제 뇌피셜로 생각해봤습니다.
그랬죠. 예. 뭐 진실만이 정답인 상황이니까요. 왜냐하면 추가 어디로 기울었는지는 전 국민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김건희 씨 외에는 모두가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잡아댈 수 없다.
음.
차라리 정상 참작을 받자. 사실 이걸 죄를 피해갈 수는 없을 것이거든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 뇌물이라고 하는 게 말씀처럼 준 사람도 처벌을 하게 되어 있고
네.
예.
심지어 그 대가를 명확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음.
박성근이라고 하는 자기 사위에 인사청탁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뭐 다만 국무총리실 비서실장 자리는 좀 실망했다.
예. 음.
이런 취지 이야기도 하긴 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더, 예, 더 좋은 자리를 높이 받기를 바랬던 것 같은데 이제 뭐 여튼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황.
검사장 <laughs> 더 높은 자리를 발. 예. 예. 음.
다만 이제 말씀처럼 회장이 나이도 많고 하다 보니까 그 유죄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구속만은 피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 특히나 나이가 많은 이 재벌가 사람들의 생각이긴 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또 특검이 굉장히 잘 수사해서 심리를 이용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음. 네.
이제 그래서 김건희 씨는 피해갈 구멍이 없다라는 것이죠.
네.
아니 근데
그러니까 지금 딸 사위가 다 사십 대, 오십 대들이에요. 그래서 이 정서를 잘 알아요. 여기에서 버티면 버틸수록 오히려 세게 맞는다.
음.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서 김건희를 <laughs> 세게 고발을 하고 우리는 좀 면탈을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한 게 아닌가.
네.
이 자시, 자신들의 예, 전략 아니었나 싶어요.
네.
예.
아니 근데 그 김은지 씨가 아까 보니까 사유서에 그 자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마뜩치 않았다는 취지로
음.
음.
했다고 했는데 야, 그것 자체는 굉장히 맞다면은 굉장히 고급 기술 들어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왜냐면은 청탁을 했지만 그 청탁의 그 대가라는 게 기본적으로 내가 생각했던 자리보다 높지 않다.
<laughs> 예. 예. 어. 아.
음.
그러면서 자신의 죄책을 더는 방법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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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근데 사실은 실제 박성근의 위치, 과거의 위치와 비교해 보면 국무총리 비서실장이 높은지 아닌지가 알 수가 있는데
오. 음.
음.
국무총리 비서실장은 국무 일, 이 차장과 함께 차관급 공직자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검찰에 비유하면은 검사장 출신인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박성근은 문재인 정부 때 이제 검사를 하고 나왔는데 마지막 나온 자리가 고검검사예요.
음.
그 얘기는 뭐냐면은 검사장이 안 된 사람이란 겁니다.
음.
그렇죠.
그러면 종래 검찰에 있을 때 직급보다도 하나 올려서 간 거예요.
음.
그러면 자기가 잘 된 거지. 이거를 기대했던 것보다 못 됐다고 주장을 한다는 거는 야, 굉장히 고급 기술 들어간 것 같다라는 생각 좀 듭니다.
그렇죠. 예. <laughs> 그 지청장으로 마감했어요.
이게 좀. 아니, 그렇죠.
예,
예.
네.
지청장으로 마감을 하고 검사장 타이틀을 못 달고 나온 거예요.
음.
그랬기 때문에 사실은 윤석열 정부 들어서, 어, 이제 차관급, 검사장급의 공직자를 하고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부산 영도에 출마해서
음.
음.
경선에서 탈락한. 이거는 본인이 좀 부족했다. 선거에서 경선에서 진 거는 아버지 탓이 아니라 사위 탓이다. 저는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게 굉장히 smoking gun이 됐던 거다.
네.
아, 그리고 특검이 굉장히 수사를 정교하게 잘한 거다.
그렇지.
서희 서희로 가자고.
서희도 지금 얘기를 다 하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가리고 싶은 게 있죠. 많습니다.
나는 특히 이상한 대목이 돌려받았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삼 년
응. 이천이십이 년 말에서 이천이십삼 년 초, 이 어느 쯤에.
너무 이상하잖아. 목걸이를 주는 것보다 목걸이를 돌려받는 게 더 큰 일이에요. 엄청난 일이에요. 이거는 뇌물을 줬는데 이게 돌아왔어?
자, 그리고 이천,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게요.
근데 이 날짜를 특정을 못해?
저때 김건희가 줬다고?
김건희가 이걸 돌려준다고?
아니 저 때가 최재형 목사 때문에 디올백이 시끄럽고
아니 그렇게 명, 명분을
아이,
그 다음에
만들었는데
그러시군요.
한동훈하고 싸우던 때예요. 저 때가.
저 근데 그때
아니, 그러니까 제, 제 말은
아, 저거는 총선 앞두고 저런 일은 없었을 것 같은데.
네,
왜냐하면
아니 그러니까 이
아,
예, 바쁠 때였거든.
김건희 씨는 계엄을 할 사람이었어요.
예.
이걸 왜 돌려주냐고 저때.
자, 주변에 김건희가 뭐라고 했냐면은 그 목걸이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니까 뭐 있으면 돌려줘야 된다 그런 얘기가 주변에도 다 했을 거 아니에요. 돌려준다고 죄가 사라지냐 그렇게 얘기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봉관
누가 그런 말 했다고?
김건희가 주변에 자, 이게 받았어.
김건희가 그런 말 했다고?
이거 뇌물이에요. 그럼 돌려주잖아. 그러면 뇌물을 받았다가 증거인멸을 하는 거예요.
어. 네.
죄가 사라지지 않잖아요.
자 그리고 이봉관 씨 입장에서
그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니야.
김건희가.
생각을 해봐요. 이봉관 씨는 준 날짜는 특정해요. 준 날짜는 산 날짜가 있고 준 날짜도 다 특정해요. 그런데 돌아온 날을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이천이십사 년 초라니 돌아오는 거는 더 큰 사건이라니까.
아니, 그것도 못지않게 중요한 사건이지.
더 큰 사건이야. 돌아오는 게 준 거보다 뇌물을 갔는데 뇌물이 돌아왔어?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했나 이런 생각을 하게.
그러면은 그 뇌물이 돌아온 날은 모를 수가 없어요. 근데 저렇게 넓게 잡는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리고 저 때 만약에 목걸이를 돌려줬잖아요. 그러면 지인한테 빌린 것으로 그냥 끝나요. 그렇잖아요.
그렇지.
지인 거 빌려서 써서 줬어.
그러니까 사실 별 할 필요도 없는데 굳이.
그렇지. 뇌물이 아니라 나는 빌려서 쓰고 줬어. 그게 끝이야.
그 목걸이를 잘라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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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줬을 수 없고 저게 저렇게 길게 돌려줬다고.
알을 알을 다 빼버려.
저, 저 이후에 모조, 모조품을 만들어서 갖다 심어놓지 않습니까?
<laughs> 형태를 바꿔 가지고.
그러니까
오빠의 장모네 모조품을 만들어서 누구한테 주문해가지고 이백만 원짜리 이거 수공예로 만들어가지고 심어놨어요.
저거는 막판에 한 거예요. 돌려준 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 저는 저는 최근까지 왔을 가능성이.
근데 저는 저 근데 저는 저게 저는 오래 이뤄 다 이루어진 일이라고 생각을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판에 돌려줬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지, 그렇지. 최근이에요, 최근.
예, 저거는 저렇게 저 될 수가 없고 무리하게 이백만 원어치 만들 <laughs> 시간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냥 중국산 그냥 샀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니, 중국산이 아니고 이백만 원짜리라니까.
예, 근데 근데 보시면 저게 저때 김상민을 갖다 차, 그 창원 의창구에 꼰대 맞네 할 때, 할 때인데 자신감이 아직까지 있었을 때고 한동훈 죽이네 마네 할 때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저걸 자기가 디올백 보고 위축돼서 줬다? 예,
저는 전,
어,
합리적이지 않죠.
저 자수서를 믿을 수가 없어요.
네, 네. 음, 그래, 그때, 그때.
만약에 저게 정확하게 진짜 돌려받은 것이면 날짜, 시간, 장소, 누구 다 특정해서 나올 수 있어야 돼요.
음.
그 정도 사건이에요, 이게. 근데 저렇게 길게 늘린다? 없었다는 일이에요, 저 때.
기본적으로 지금 이봉관은 뇌물을 공여하고 매관매직한 사람이에요. 뇌물을 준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닐 텐데 다가 아니에요. 근데 알선수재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알선수재, 뇌물에 빠지면 알선수재 하면 그 죄가 확 주는 거 아닙니까?
주죠.
네.
그래 준 사람은 특히 면제죠, 면제.
지금 그러면 수사를 여기까지만 해주세요 하고 몇 가지 얘기할 텐데 음.
그치.
이러면 안 됩니다. 지금 서희는 이봉관 구속과 그리고 서희건설 상장 폐지가 지금 걸려있는 상태.
그렇지.
서희건설이 언제 이렇게 확 크냐면요. 이명박 때 그 영포라인 그리고 플러스 기독교 인맥을 잡고 계속합니다.
영포라인.
음, 그래서 예배도 같이 참석했다는 거 아니야.
국가조찬 기도회 회장이에요.
국가조찬기도회 회장을 했습니다.
돈을 댔어요. 이 사람하고 가장 가까이 지냈던 사람들이 명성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 사랑의 교회, 김장한 목사, 김장한, 이영훈, 오정, 오정현, 김삼환 다 나옵니다.
그리고 딸과 그리고 사위가 법조인이잖아.
네.
그러니까 어디 선에서 선을 그어야 할지를 면밀히 검토하고 들어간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는 자수서에 건진과 얘기는 없는 거 아니야, 지금.
명확하게, 그렇죠. 지금 건진 얘기 안 하고 대선 사무실, 대선 자금 얘기 안 나왔어요.
그렇지. 건진은 근데 거기서 네트워크 사무실 댓글 공작했다는 거 아니야, 거기서.
그렇죠.
네.
거기서 사람을 많이 만났다면서요.
많이 만났고 실제로 이쪽 대합 빌딩이 없어지고도 계속 활동을 한 거니까.
든
그러니까 거기에 이삼십 명, 백 평 넘게 사무실 빡빡하게 돌렸다는 거야. 댓글팀 막 돌렸다는 얘기거든.
댓글팀을 거기에서 조직해서 돌린 것도 있지만 거기서 사람도 만나고 중요한 회의를 거기서도 합니다. 거기하고 아직 아직 밝혀지진 않았으나 자생한방병원하고 관련된 곳에서도 또 이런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 있었습니다.
맞아요. 그 당시에 불법 대선 어, 사무소 세 곳 있다고 그랬고 저희가 이제 이미 작년에 저기 뭐 양재동 서희건설 저희가 밝혔었고, 근데 저는 목걸이를 돌려준 시점보다도 서희건설 회장이 저 자수서를 영장실질심사에 써먹을 수 있도록 딱 맞춰갖고 맞춤형 제공을 했잖아요.
음.
그래.
그 큰 틀에서 좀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일정 정도 특검이 원하는 걸 해주고 그리고 자기도 어떤 혜택을 받고 이런 걸 기대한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서희건설이란 데가 아까 말씀하셨지만 지역주택조합이라고 집 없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clears throat> 땅을 사서 인허가를 받아가지고 지, 짓는 거예요.
네.
시공사를 선정해서. 근데 서희건설 매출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그 지역주택조합,
지주택.
아니 근데
네.
지주택.
지역 주택가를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서희건설의 특징이 뭐냐면 이번에 부사장이 구속됐는데 그 부사장이 어떻게 구속됐냐면은 지역주택 조합장한테 뇌물을 줘요.
예. 음, 음.
십삼억 칠천만 원 뇌물을 주고 공사비를 삼백팔십오억 증액해.
음.
그래서 지금 서민들 등골을 빼먹는 이런 일로 이천십구 년에도 이천십사 년에도 이천 몇 년대도 계속
음.
맞아요.
문제가
예.
현안이 있다.
있었던, 항상
현안이 있어.
아니 그래서 지금 저게 문제가 되니까 저한테 제보가 많이 오는데 거의 매년 이런 일이 계속 공사비를 증액하고 주, 조합장한테 뒷돈을 주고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한 십 년 전에는 보니까 그 하청업체 사장이 분신 자살을 했더라고요.
있었던 회사였어요. 십 년 전이 아니라 노영희 변호사님이 잘하는데, 잘하는데 이 일이 서희건설 양재동 사거리 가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음,
가보면 거기서 울부짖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음. 아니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광주에 가셨을 때 서희건설을 지목했어요.
이 일이 계속
그때.
음, 맞아. 음.
음. 맞아요.
지목을 했어요.
맞아요.
예, 조사하라고. 그리고 지금 공정위 공정거래위원회나 이런 데가 지금 조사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회사가 망하느니 내가 들어갈게 이런 선택을 한 게 아닐까 싶고, 저는 이 뒤에는 어, 구천만 원짜리 그 귀금속 주고 국무총리 비서실장 안 됩니다.
음, 지금 걸렸어요.
음.
명태균이 그 대구 시의원 자리 공천 명태균 창한테 갔을 때 일억 오천만 원이었고 여태까지 나오는 건 시의원 단가는 오천이에요. 시의원이.
민정수석을 만나기만 하는데 단가가 일억이에요.
음. 그러니까.
옛날부터 들었던 얘기인데 만나기만
만나기만 하는데
만나러 갈 때
만나러 갈 때
음.
우리 우리
청탁을 들어주는 게 아니고 민정수석급을 만나는데 일억이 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작은 것은 자수를 하고 큰 것은 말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죠.
우리 자주 만나잖아요, 이 사람들.
그랬을
저는 그리고 당선,
어, 그렇지. 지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당선 축하금 현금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자, 그렇죠.
네.
그리고 그리고 한 번 만났을 때, 그리고 두 번 만났을 때 액수가 가지고 갔는데 목걸이 그 귀금속 말고 다른 얘기를 조금 더 해야 됩니다. 사무실과 그리고 당선 목걸이로 끝났을까?
그러니까 저거는 그냥 액세서리고 진짜 덩어리는 따로 있다.
축하금. 예.
그렇죠.
그렇게 봐야죠.
요, 요 부분에 대해서 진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수사를 좀 진행했으면 좋겠는데 혹시 대선 축하금이 간 거 아닌가, 대선 자금이 간 거 아닌가, 그리고 그 뒤에 이봉관이라는 국가조찬기도회 위원장 회장은 그 목사들하고 여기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걸 수사해야 되는데 특검이 이쪽으로 좀 갔으면 합니다.
서희가 하여튼 삼십 위권에서 십 육 위까지 수직 상승을 했고요.
너무 많아 할게.
그런데 이제 매, 예, 그러니까 최근에도 삼 년 사이에도
이명박 때 제일 많이 늘었고
지금, 지금
계속
지금도 계속
십육 이에요.
올라갔어요.
지금 십육
올라갔어요.
예, 올라갔고 자기들 매출의 전체 사업장에서 약 팔십 퍼센트가 지주택이란 말이에요.
이에요. 지금. 다 지주택이고. 어.
그런데 이제 얼마 전부터 이, 이재명 정부 들어오면서 지주택 사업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라 등등등이 나오고 압색이 딱 되니까 토요일 날 그 얘기가 나왔다는 거예요. 이러다가 회장님 죽는다 라고 이제 임원들이 예, 난리가 났다.
근데 건물 폐쇄하기 전에.
예.
건물 폐쇄하고 물 청소하고 그리고 뭐 어떤 사무실을 다 비웠다면서요. 다 들고 드러냈다면서요.
그러니까 그거 하기 직전에, 직전에 그런 회의를 하면서 이 정권에서는 지주택 사업도 그렇고 우리 지금 사실은 큰일 나게 생겼으니 차라리 빨리 정리하고 싸게 먹자. 너 혼자 그냥 들어가고 나머지는 협조해가지고 우리 자수해갖고 정리합시다. 이렇게 지금 가자는 계획을 세웠다는 거죠.
그랬을 수 있지.
그래서 양재동 그 건물을 본사를 폐쇄를 하고 특검한테 계속해서 이제 이걸 네고를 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서, 서희건설 얘기를 한 게 제가 얘기한 게 수요일이었고 그 수요일 전에 제가 서희건설에 계속 얘기했어요.
그 얘기죠 지금.
그리고 모, 목요일 날 뉴스공장에서 아침에서 여기서 얘기하고 나서 그날 이제 회의가 이렇게 열렸는데
그러니까 우리 거 듣고 얘기, 회의하나 봐.
그런데 그 뭐지? 그 얼음이었고 얘기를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그 그래서 회장이 다른 곳에 가서 다른 법률 자기 사위가 검사고 다른 사위들은 판사입니다. 그리고 법조인이 있었는데 여기 말고 다른 그 높은 사람들하고 한테 조언을 구했다고 합니다.
음. 음. 제삼회.
제삼의 법조인들하고 다시 또 회의하면서
어, 어디인지 대충 짐작이 가네.
네, 대충 네 누군지.
하, 저 높으신 분들하고.
<laughs> 높으신 분들하고.
아니 서희에서 노영희 변호사 선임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야, 오늘 보니까 노영희 선임하자.
어, 그랬다.
<laughs>
눈치가 빨라. <laughs> 이쪽 저쪽 다 아는 것 같아. 자,
아니야, 옛날에 진짜 그랬다니까. 삼성이 그렇게 해서 수임 저기 약정하러 와, 왔다니까 사무실로.
응. 삼성이 했어요, 그래서?
네. <laughs> 아, 했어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네, 잘 됐어요.
자, 잘 됐어.
네.
김건희 씨가 아마도 특검 조사를 받다가 쓰러지려고 하는 것 같아. 아예, 아예 안 가는 게 아니고.
밥을 안 먹, 밥을 안
서희건설이 김건희 씨 목걸이 선물 의혹과 지역주택조합 사업 비리 등의 악재가 겹치며 창사 이래 최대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주식 거래는 정지됐고 주력 사업인 지주택은 존폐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취재기자 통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사회부 방서우 기자 나와 있습니다. 방 기자, 굉장히 복잡한데요. 지금 서희건설에 어떤 일들이 이뤄지고 있는 겁니까?
어, 일단 총 세 가지 이슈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서희건설 측이 김건희 씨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나토 순방에서 착용했던 육천만 원 상당의 고가 목걸이를 청탁성 선물로 제공했다는 의혹이 있고요. 또 이제 두 번째는 지역주택조합 사업장에서 발생한 현직 임원의 비리 의혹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이 서희건설이 주력하는 지역주택조합 사업 자체가 존폐 기로에 놓였다는 점입니다.
네, 정치적 스캔들에 더해서 본업에서도 리스크가 발생을 한 건데요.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볼까요?
어, 일단 최근 서희건설 개발 부문의 이제 송모 부사장이라는 사람이 이제 지역주택조합 사업과 관련해서 십사억 원 규모의 이제 횡령 배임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어, 이 송 부사장은 어, 경기 용인시 보평역 서희 스타일스 아파트 어, 지주택 사업 관련 전직 조합장에게 십삼억 칠천오백만 원의 뒷돈을 건네고 그 대가로 물가 상승분 일 점 칠 배에 달하는 삼백팔십오억 원의 공사비 증액을 관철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어, 현직 임원이 십억 원 이상의 횡령, 배임을 저지른 경우 상장 적격 심사 대상이 되기 때문에 한국거래소는 조회 공시를 요구하면서 서희건설의 주식 거래를 정지시켰고요. 서희건설은 이에 대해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거래소는 다음 달 이일까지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 대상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고요. 이 횡령 배임이 사실로 확인될 경우 실질 심사 사유가 발생함에 따라서 어, 심사 기간 동안 추가로 거래 정지가 지속됩니다. 이 실질 심사 대상에 오르면 기업심사위원회가 기업의 계속성, 뭐 투명성 이런 것들을 따져본 후에 상장 유지 또는 폐지, 어, 개선 기간 부여 등을 결정하게 됩니다.
지주택 사업 굉장히 논란이 많은 사업이잖아요. 서희건설이 이 지주택 사업으로 급격하게 성장해 왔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지주택 조합의 이 문제를 살펴보라고 지시를 하면서 서희건설에 더 큰 파장이 예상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우선 이제 지역주택조합, 뭐 줄여서 이제 지주택이라고도 부르는 사업은 어, 무주택 세대주가 자발적으로 조합을 결성해서 토지를 공동 매입하고 이제 시공사를 선정해서 시행하는 그런 주택 공급 방식입니다. 어, 일반 분양에 비해 분양가가 굉장히 낮은 편이지만 토지 확보 지연이나 뭐 공사비 증액으로 인한 추가 비용 부담, 또 시공사와의 갈등으로 인해 사업 자체가 늦어지고 또 무산되는 곳들도 적지 않이 생겨나면서 뭐 이제 원수에게도 권하지 않는 사업, 지옥택 이런 오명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런 지주택 사업을 통해서 서희건설은 급격히 성장해 왔습니다. 지난 삼월 기준 지주택 사업 누적 수주액만 십조 원에 달하고요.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때문에 이런 도급공사 실적 등으로 순위를 매기는 시공능력평가 순위도 지난 이천이십 년 삼십삼 위에서 올해에는 십육 위로 껑충 뛰었습니다. 현재 국내 지주택 사업장은 육백십팔 개소, 약 삼십육만 가구 규모로 총 조합원 수만 이십육만 명에 달하는데요. 이 중 백팔십칠 개 조합에서 분쟁이 발생했고 서희건설 사업장이 차지하는 비중도 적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